할 수 있어요?
뭘 혼자 먹니?
대신
김자반이야?
소리를 칠 때
김자반이야 이거?
네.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지.
소리를 옆에 말을 하는 거잖아.
네.
이렇게 사자성어를 할 건데 예를 들어 사자성 아니지만
네. 네. 네.
아쉽네.
동서남북 할 때 그걸 크게 동서 말고 이 게임의 룰이니까 적당한 크기로만 얘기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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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서남북 이렇게.
네, 동서남북 이 모양만 신경 써가지고.
네.
자, 이거 너도 한 명 들어가. 이거 좀 재밌으니까.
우와!
너 맨 마지막에 여기 헤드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성희 씨한테 사자성어 하나 말해줄게. 그러면 소혜한테 소혜가 듣고 그 사자성어를 우리 작가한테 알려주는 거야.
네.
이렇게 소리.
그게 사자성어인 거죠?
근데 이거 안 들리게 어떻게 해?
이게 음악을 틀 거야.
아,
무슨 단어인지는,
음악을 틀 거고.
들릴 것 같은데?
사자성어,
사자성어.
그 양쪽으로 다 하지.
사자성어. 그래서 이 모양을 성희 씨도 동서남북이 더 크게 말고, 그러니까 음악 소리가 이제 뚫고 들어가니까 동서남북 이 정도로만, 예, 요 파수들만 좀 들을 수 있게끔.
내가 사자성어를 모르면 어떡하지?
이 사람들이 다 알려줄 것 같은데?
내가 써줄게.
네.
가려야 될까요?
아, 그럼 나 여기.
가려야지. 자, 이걸로 하나 가려요, 이렇게.
여러분 잠깐 가릴게요.
아, 이거 좀 있어요.
자.
이거 긴장된다.
아, 이게 테스트 해보자. 자, 잠깐만.
어?
자, 자.
들리니? 들리니?
네.
들려? 내 말 들려?
네, 들려요.
내 말 들려?
<laughs> 안 돼.
<laughs> 조금. 그러니까.
들려?
자, 자, 여기서.
한쪽이 안 돼.
아, 이게 한쪽이 안 들리는구나. 한쪽이 안 들리구나.
들려?
한쪽이 안 들려서. 안 꼈거든요?
들려?
안 꼈다고요?
들려?
아니, 뭐, 이걸 들고 와봐, 이거를.
들려?
자, 자, 이거를.
뒤로 가라고요?
이거, 여기 앉아, 그러면.
아, 여기요?
여기 앉고.
들려? 아, 당연히 들리고 있구나. 여기는 안 쓰고 있구나. 들려?
아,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계속 해봐, 계속 해봐.
들려?
말해봐, 말해봐.
응?
말해봐. 아, 뭐.
들려? 들려? 들려?
들려, 들려, 들려.
들려?
그거보다 조금 더 작게 얘기해야 돼.
들려?
들린다고요?
들리니?
들려요! 들려요!
들려?
<laughs> 들려요!
아, 들려?
<laughs>
네, 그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그게 안 되지.
들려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크게 하면 안 돼.
와우!
나는 이렇게.
작게 얘기하라고?
아, 성현 씨 낄 필요 없어.
작게 얘기하라고?
성현 씨 낄 필요 없어.
오케이.
벗고 얘기해. 지금 <laughs> 그 끼고 얘기해.
뭐라고?
벗으라고!
아, 벗으라고?
성현 씨 필요 없다고. 그게 대화 안 되잖아.
뭐가?
성현 씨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고?
성현 씨 문제 낼 거니까. 제일 최초로 문제 낼 거니까.
너 왜 여기 왔어, 근데?
어, 그러게요.
아까 뭐 핸드폰을 들고 주고.
아니지. 그러지 말고 얘가 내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아니야, 성현 씨보다 하는 거야. 소혜로 가. 자, 소혜 저쪽 가고.
내가 문제를 내야지. 시작.
아, 그게 필요 없다니까.
아, 필요 없다고?
<laughs> 그거를 소혜 주라고.
오빠 이거 주시라고요.
아니, 끌고, 길이가 안 돼?
아니, 이게
끌고 갈 길이가 안 돼?
네가 여기 앉아, 그러면.
아, 그러네.
소혜가 맞추면 되잖아.
이쪽으로. 그렇지.
마지막으로.
아.
자, 어지간해서 안 들리. 자, 소혜야.
네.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야. 껴봐. 동서남북.
들려, 동서남북 들려요.
아, 들린다고, 이게?
아, 이게, 잠깐만요.
귀를 양심상에 꽉 눌러.
어, 어.
양심적으로 해야 돼. 꽉 눌러야 돼. 그렇지. 자, 해볼게. 사필귀정.
어?
사필귀정. 꾹 눌러. 사필귀정.
응? 어?
사필귀정.
아니, 그럼 보면 안 되지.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런 식으로.
아니, 그리고 소혜는 보지 않고 소희가
아니야, 들었어. 내가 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 그렇지. 등을 두드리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내가 또 뽑아볼게.
근데 사필귀정 맞죠?
맞췄네? 아이씨.
<laughs> 입모양 맞.
아니, 둘이 바꿔봐, 둘이 바꿔봐. 마지막에 이렇게 소혜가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제가 뺄까요?
야, 하나 왜 이렇게 힘드냐?
일어나.
아, 일어나요?
어.
네.
여기로. 여기로.
어? 다 먹을 뻔했어.
더 드셔도 돼요.
그래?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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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아니, 안 돼요.
펜 하나 줘봐.